네, 자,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이어지는 상품은요. 자, 오색 오미 건강곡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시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유현관이고요.
네, 함께 인사드립니다. 박서빈입니다.
네, 자, 우리가 건강을 챙기는 방법, 뭐 오랜만에 좀 뭐 몸에 좋은 거 좀 먹어야 되겠다.
음,
이런 것들로 해서 건강 챙기시는 것보다도요, 가장 좋은 건강 챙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매일 먹는 끼니 속에서 이 밥 한 끼에서 매일 먹는 거니까요.
네. 그쵸.
이 밥을 건강하게 또 이제 드시는 게 이거야말로 제대로 건강 챙기시는 그런 방법이 될 겁니다.
음. 그쵸.
예.
컬러푸드의 영양들을 익히들 잘 알고 계실 거고 어쩌다 한번 거창하게 챙기는 것보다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어차피 밥 한 끼는 드셔야 되잖아요.
예. 네. 그럼요.
그 밥 한 끼를 건강하게 오늘 가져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여러분, 오색 오미입니다.
네.
예, 건강곡물 오색 오미. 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지금 열 봉 구성 마련되어 있는데요. 자, 요게 오늘 가격이 얼마냐면 삼만 구천구백 원 판매가 열 봉이 준비가 되는데 오늘 여러분 스무 봉입니다.
음. 네.
요거 저 만 원만 추가하시게 되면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자, 스무 팩을 가져가시게 되는데요.
그쵸?
이거 방송에서만 스무 팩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 할인까지 받으시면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이게 가능하세요.
그쵸.
네.
모바일에만 연결하시면 무조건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고요.
네.
방송에서만 스무 팩을 가져가시는데 사만 원대, 방송 끝나면 똑같은 가격이 열여섯 팩으로 줄어들고, 중요한 건 팔월 단 한 번만 보실 수 있는 생방송이니만큼 보셨을 때 가져가세요.
네. 예.
그냥 원 플러스 원, 십 팩 플러스 십 팩, 통 스무 팩을 가져가시고 팩당 가격 비교해보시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아, 곡물의 영양을 빼곡하게 담겨져 있는 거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비율을 보시면 깜짝 놀라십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꾸준하게 드시려면은요, 이렇게 또 넉넉하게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오색 오미.
그쵸.
여러분 저 국내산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건강곡물, 영양곡물들이 전부 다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만 되어 있는데 뭐 이것저것 뭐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 이야. <laughs>
여러분 제대로 된 건강곡물, 영양곡물이 들어가는데 특히 이 가바 찰옥미 요게 무려 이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는데요.
네. 네.
이 안에 또 뭐 식이섬유, 가바, 안토시아닌 요게 영양이 그렇게 많다지요.
영양. 그쵸.
예.
여성분들은 이 안에서 가바의 영향을 탁 눈여겨보실 텐데 가바 찰옥미가 무려 이십 퍼센트, 검정 찰현미, 찹쌀의 현미의 녹색 현미까지.
네. 예.
지금 안토시아닌의 영양, 비타민 B, 셀레늄, 비타민 E, 식이섬유 다양한 영양만 보시더라도 어, 내가 챙겨야 됐던 영양들이 빼곡하게 담겨져 있네.
네. 예. 예.
심지어 삼 일 이내 도정해서 아주 아주 신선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 컬러푸드, 컬러푸드 하지 않습니까?
그치요?
그냥 하얀 백미보다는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컬러가 진짜 이 오색 컬러로 해서 다양하게 다섯 가지의 건강곡물, 영양곡물을 담아서 자, 이 안에 아, 또 이제 찰기 비율을 높여서 안에 넣어드리는데 이 컬러 보세요.
네. 음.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가 나오는데 지금 옆쪽에 요게 지금 가바 찰옥미인데 요게 무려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음. 그쵸. 아, 그쵸.
이거 꼭 비교해 보세요. 네.
가바의 영향이 들어가 있다라고 그 귀한 가바 찰옥미가 무려 이십 퍼센트가 이 안에 빼곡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심지어 검정 찰현미 하나하나 그냥 쭉 보시면 아, 내가 원했던 컬러들의 그 영양 곡물이 들어가 있네.
네.
자, 심지어 찹쌀의 현미에 녹색 현미까지 해서 다섯 가지 곡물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곡물. 근데 여러분, 아, 우리가 잡곡밥 하면은 어떤 게 생각이 납니까? 아우, 저 입이 좀 까끌거려요.
시간이 좀 들어요. <laughs>
시간이 걸려요. 불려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오색오미의 특허 공정. 네 가지 특허를 받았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거는 씻을 필요 없고 불릴 필요 없고 압력밥솥인데 여러분 이거 저 잡곡밥 코스가 아니라 백미쾌속으로 조리가 가능하세요.
어머, 잡곡인데? 저도 집에서 잡곡하다 보면 잡곡 고화력의 코스로 시간이 조금 더 들더라도, 왜냐하면 화력이 아주 아주 더 많이 끓어야지 아 내가 조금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잘 아시죠?
네. 예. 네. 예. 예. 네.
하지만 저희는 씻거나 불릴 필요 없이 특허받은 공정이 싹 다 들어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봉 한 봉 안에 담겨져 있는 이 영양을 보시면 저희가 그냥 지금 백미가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한 봉을 넣어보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요렇게. 예. 예. 요 안에 이제 쌀 넣으시고요. 예. 그냥 씻을 필요 없고, 불릴 필요 없고, 넣으신 다음에, 자, 여기 또 이제 물만, 아, 이렇게 쭉 부어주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 이제 쌀, 저, 그, 그 밥 지으실 때 물 넣으시는 것보다 약간만 더, 조금만 더 많이 넣어주신 다음에, 요렇게 딱 덮어서.
바로! 네. 음. 네. 에이, 우리 엄마들이 더 잘 알죠. <laughs> 음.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백미쾌속, 백미쾌속 되게 빠르게 밥 되잖아요.
그쵸?
요걸로 해서 딱 지어서 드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 대한민국 분들은 성격이 급해서 좀 빨리빨리 원하시죠?
예. 예.
자, 심지어 저희가 돌솥밥에다 한번 밥을 싹 해봤는데 이게 좋았던 게 딱 보기만 해도 오, 진짜 오색 오미의 그 밥이 딱 느껴진다.
네. 네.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런 밥 드셔야 돼요.
찰기가. 우와.
이런 밥 드셔야 됩니다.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잡곡밥이라는 어떤 그 느낌이 안 들 정도로 굉장히 윤기가 또 좌르르 흘러요.
네. 그쵸. 이 찰기가 그냥 그대로 고스란히 전해지고 뿐만이 아니라 그냥 한 그릇, 한 끼 안에서 고객님 그 영양을 가져가시는 거거든요.
<laughs> 네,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싹, 요 위에다 좀 반찬 하나만 좀 올려주세요. 음.
네, 반찬 하나.
이게 사실 여러분 진짜 우리가 매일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잡곡밥, 잡곡밥 하면은 무언가, 아유, 저 입이 좀 까끌거려요.
네.
아니 또 이제, 아, 뭔가 좀 찰기가 없어서, 아, 내 입맛에는 안 맞습니다 하셨다가 왜 처음 몇 번 드시고 안 드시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관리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백미 하나만 먹기보다는 여러 가지 잡곡을 섞어 먹거든요.
음.
근데 얘는 씻거나 불릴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야. 아, 근데
음.
약간 막 거슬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입안에 그냥 뭐랄까요? 그냥 쫙쫙 달라붙는데요.
그게 찰기가 많아서 그렇고, 사실 저는 밥이 맛있으면 열 반찬이 필요 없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야, 예. 예.
그래서 반찬 없이 그냥 얘 자체 고유의 맛을 한번 즐겨볼게요.
음, 진짜로. 제가
아, 일단 향이 너무 좋고.
와, 방금 먹은 다음에 그 생각을 했어요. 반찬 필요 없겠다.
음, 입안에서 톡톡톡 알알이 터지면서 찰착 감기는 맛이 있거든요.
예. 예. 네. 아니, 그리고 저, 이 단맛이 있어요.
그리고 약간 단맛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저 이거를, 아, 매일매일 우리 식탁 위에 오, 올리시는데 사실 건강한 밥 드셔야 되잖아요.
음. 네. 그죠?
근데 뭐 반찬 이것저것 필요하시지도 않고요.
네.
그냥 요렇게 건강하게 그냥 반찬 몇 가지 놓고 된장찌개 끓이신 다음에 이거 밥만 딱 올리세요.
네. 이거 보세요. 똑같은 밥 한 끼에서 내가 밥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그냥 똑같이 내가 차렸던 반찬인데 여기서 건강식을 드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네. 네. 아, 그럼요.
너무 괜찮죠?
예, 그리고 자, 이 안에는요, 가바 찰옥미, 검정 찰현미, 그리고 찹쌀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찰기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쵸?
그래서 왜 무언가 좀 찰기가 있어야 되는 그런, 아, 뭐 이제 밥이라든가 이런 거 하실 때, 우리 삼계탕 끓이실 때 안에, 예, 말복대, 요 안에 또 찹쌀 넣으시잖아요.
네. 아직 말복이 남아있죠? <laughs>
근데 여러분 찹쌀 말고요, 요거 넣으세요.
음. 네.
그러면 요 안쪽만 보세요.
어, 우와, 이 안에다가 저희가 이 오색 오미를 넣었더니 찰밥이 그냥 완성이 싹 돼요.
와, 요 배 딱 가르면, 예. 와, 요, 요 보세요.
와,
보이십니까? 이렇게.
<laughs> 괜찮죠?
네, 와.
삼계탕 안에다가도 활용하시기도 좋고 찰기가 있다 보니까 약밥이라든지 집에서 비빔밥 하나를 먹더라도 컬러푸드의 영향을 가져가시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맛까지 책임지겠습니다.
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뭐 약밥 같은 거 하실 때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뭐 비빔밥이라든가 무언가를 해 드실 때, 아유, 내 입맛에 안 맞아서 사실 잡곡밥 먹기 어렵습니다.
활용 요리 준비했죠? <laughs> 네.
혹은 주부님들은, 아유, 이거 뭐 매일 씻어야 되고, 불려야 되고, 이거 요, 저 여간 귀찮은 게 아니거든요.
맞아. 음.
근데 씻을 필요 없습니다.
그쵸.
불릴 필요 없습니다. 근데 맛있습니다. 여기에 영양까지 생각하신다면 이거 안 드실 이유 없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사실 뭐 저 몇 번 갖다 놓고 내가 꾸준하게 먹는다 이게 잘 안 되거든요. 오늘 무려 저 스무 번 가져가십니다.
맞아요. 그쵸.
예.
열 팩 플러스 열 팩으로 고객님 만 원만 딱 추가하시면 저희가 스무 팩을 드려요.
네. 예.
근데 여기에 플러스 모바일에 연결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까지 들어가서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방송에서만 스무 팩의 이 가격이 가능하니까 팩당 가격 비교해보시면서 들어오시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다시 한번 가바 차롱미가 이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예. 이십 퍼센트입니다.
<laughs>
여러분 방송 끝나고 나면 스무 팩이 아니라 이 가격에 열여섯 팩으로밖에 주문이 안 되세요.
네.
방송에서만 이 가격에 스무 팩 가져가실 분들 얼른 들어오시죠. 팔월에 단 한 번의 생방송 지금 같이 하고 계십니다.
잠깐 잠깐 내 말 좀 들어봐봐. 난 너랑 너랑 하고 싶은 게 많아. Yo.
네, 자, 이게 바로 밥맛을 높이는 오색의 비밀.
네.
자, 오색 오미입니다. 아, 최근에 보면은 참 외식 물가도 참 많이 올랐고요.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외식 비중을 좀 줄이고 집에서 집밥 좀 해 먹어야 되겠다 하시는 우리 주부님들 많이 계십니다.
음. 네. 그쵸?
근데 우리가 집밥이 참 좋은데요.
음.
집에서 먹는 밥도요. 이왕이면 좀 건강을 생각하는 그 밥으로 예, 만들어 드시면 좋잖아요.
그쵸. 왜 하다못해 배달 음식을 시키더라도 조금 양심이 있는지라 저는 이제 밥을 백미보다는 이렇게 오색 오미로 먹으니까 좀 내가 건강을 조금은 챙긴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네. 네. 네.
근데 특히 이 제품이 좋았던 게 건강도 챙기면서 간편함까지 씻거나 불릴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네. 자, 여러분, 진짜 이거 안 씻어도 돼요 하시는데 저도 안 씻고 그냥 이거 먹습니다.
<laughs> 네. 음.
왜냐면은요, 이 네 가지의 특허 기술.
다 돼 있죠?
이거 여러분, 자, 아, 이거 저 물로 씻어내는 그런 과정이 아니라, 야, 이게 저 에어 기술로 해서 흡착을 해가지고 이물질을 깨끗하게 제거를 해내는데, 이거 뭐 저 특허까지 낸 그런 기술이래요, 이게.
맞아요. 아니죠? 음. 네. 그쵸.
예.
영양이 아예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물이 아닌 에어로 고온의 공기로 흡착을 딱 하다 보니까 겉뿐만 아니라 왜 홈 파인 부분 있잖아요.
예. 네. 네. 네네.
그 부분까지 이물질이 잘 제거가 될 수 있게끔.
네.
이래서 왜 내가 집에서 아무리 빡빡빡 씻으면 엄마들이 옆에서 그러잖아. 야, 영양 다 빠진다 이러는데 그래서 저희는 물이 아닌 에어입니다.
야, 영양. <laughs> 네. 그리고 여러분, 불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참 밥 해야지 하고서 바로 해야지 좋지요.
그치요?
아니, 밥 짓는데도 시간이 걸리는데 불리는 데까지 시간 걸리면 도대체 우리 주부님들은 밥 준비하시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게 얼마나 많은 겁니까?
음? 그렇죠.
여러분, 그냥 아, 백미 넣으실 때 같이 씻지 말고 불리지 말고 넣으세요. 그러면은 코스는 어떤 코스로 돌립니까?
백미 쾌속이요.
잡곡 코스가 아니라요.
그쵸?
백미쾌속 코스로 여러분 압력밥솥 돌리시면 이게 밥이 뚝딱하고 완성이 돼요.
맞아요.
잡곡밥이. 근데 예, 이게 저 윤기 한번 보세요.
십몇 분 정도면 완성되잖아요.
진짜 윤기가 이게 아니 도대체 이게 저 잡곡밥인가 싶을 정도로요.
와. 짜르르르르르. 네. 음.
윤기가 굉장히 좋고요.
그쵸?
특히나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가운데 가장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가바 차롱미.
그쵸?
시중에 나가봐도요.
음.
우리가 뭐 영양곡, 잡곡 해서 저, 아, 구매하시려고 이렇게 보면은요.
음.
가바 차롱미가 들어가 있는 것들은 가격이 비싸요.
그것도 국내산이고.
그리고 얼마 안 들어가 있는 것들도 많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만큼 귀하고 원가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거기 가바, 가바차롱미가 왜 귀할까?
예.
안쪽에 들어가 있는 영양 성분이요.
네.
우리 여성분들 가바에 굉장히 주목을 하죠. 가바 영양, 식이섬유 영양, 비타민의 영양까지도 빼곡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솔직히 나는 건강, 영양 같은 거 따로따로 챙깁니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그냥 밥 한 끼에서 챙기자고요.
네. 네. 예. 그럼요. 아니, 그리고 이제 말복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네.
말복에 삼계탕 해 드실 때, 요 안에 들어가는 또 이 곡물은 이왕이면은 뭐 찹쌀 넣고 뭐 쌀 넣고 하시지 마시고요.
음. 음.
이왕이면 오색 오미로.
<laughs> 그쵸?
그러면 야, 이거야말로 진짜 어떤 보양 제대로 하시는 그런 삼계탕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다섯 가지의 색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까지 가져가세요.
네.
쉽고 간편하게 드실 수 있게 이제는 집밥 한 끼를 드시더라도 조금 더 건강하게 조금 더 영양까지 생각하셔서 가져가시고 고객님 백 퍼센트 저희 국내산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안내해드릴게요.
네. 네. 아유, 당연하지요. 당연하지요. 그런데 이 가운데는 자, 다섯 가지의 곡물, 가바 초록미가 무려 이십 퍼센트나 들어갑니다.
네.
자, 그리고 삼 일 이내 도정한, 아, 것들로만 보내드리니까 여러분 최대한 신선하게 받아보시는 거고요.
음.
자, 오늘 열 팩 가격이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는데 여기 스무 팩을 아, 앱 결제하셔서 할인까지 받으시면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무려 스무 팩입니다.
아, 가격 너무 좋다.
스무 팩.
고객님 방송에서만 저희가 스무 팩을 가져가시는데 사만 사천 원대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팩당 가격 비교해 보시면서 선택 내려보시고 오색 오미 씻거나 불릴 필요 없이 백 퍼센트 국내산 삼 일 이내 도정된 제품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 도와드릴게요. 찰진 밥을 집에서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발 돌아와줘 그녀 없는 여름 다시 찾아오면 나는 어떻게 해.
우린 그 바닷가에서 만나고 또 아쉬운 작별을 했어. 서울로 돌아오는 그 시간이 몇 년처럼 더디기만 했어. 그런데 돌아온 서울에서 널 찾을 수가 없었어. 정신 나간 사람처럼 가을 겨울 너를 찾아 하루 종일 헤매고 다녔었지.
여름이 또 오면 어떡하라고 나 혼자 남기고 어딜 간 거야. 믿을 수가 없어 어디 있는 거야. 아직 너를 기다리잖아. 하얀 파도처럼 영원토록 나를 사랑한다 속삭였잖아.
친구들 날 달래준다고 그 바닷가로 다시 오게 됐어. 청청명한 날벼락 그녀가 내 앞에 나타난 거야. 내가 사준 선글라스 목걸이 그대로인데 단지 틀려진 건 내 친구와 함께라는 거.
네, 아유, 같은 미역국에 말아먹는 밥이라도요. 자, 이렇게 또 이제 건강한 밥, 맛있는 밥 원하시는 분들 오늘 오색오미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 건강에 관심 많으신 분들 진짜 많으시네요.
네.
어, 여러분, 매일매일 먹는 밥 속에서 우리가 건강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 건강 잡곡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네.
자, 오늘 오색오미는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 아, 다섯 가지의 건강 곡물을 담습니다. 근데, 오, 이 안에 그 귀하다는 가바 차롱미가 들어가는데 뭐 조금 넣어놓고 이거 생색내는 게 아니라 무려 이십 퍼센트나 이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쵸. 이십 퍼센트는 굉장히 많은 수치라는 거 아시죠?
예. 네.
식이섬유, 가바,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가바 차롱미뿐만 아니라 검정 찰현미에 찹쌀의 현미에 녹색 현미까지 다양한 영양 성분들까지 보신다면 아, 그래, 오색 오미다.
네. 네. 예.
자, 심지어 저희는 네 가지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거, 아, 건강도 챙기면서 아주 아주 간편해요.
네. 예. 여러분 이거 씻거나 불릴 필요 없이 잡곡 코스가 아니라 백미 쾌속으로 해서 조리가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씻지 않고 불릴 필요 없다는 게 얼마나 큰 장점입니까? 아, 우리가 뭐 잡곡밥을 해먹고 싶어도요. 진짜 이런 것 때문에 번거로워서 못 해먹었잖아요. 보십시오. 컬러가 진짜 이거야말로 영어 제가 잘 못하는데 컬러풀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오색 오미에 다섯 가지 건강, 잡, 건강 잡곡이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요.
응?
여러분 어떻게 드시냐면 아, 씻지 않아도 됩니다.
그쵸?
불릴 필요 없습니다. 자, 밥 지으실 때 일단 우리가 쌀 씻어서 넣죠.
이 상태. 그쵸?
자, 그 다음에 예,
이 상태 그대로 저희 씻거나 불릴 필요 없이 한 팩 개봉을 한 뒤에 보니 컬러푸드 보세요.
네, 네, 네,
가바 찰홍미 들어가 있고 검정 찰현미에 찹쌀에 지금 보시면 현미에 녹색 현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여기에 이렇게 딱 물 부으시고요.
네.
물만 부으시면 돼요. 아니 뭐 저 그 요것만 어, 여러분께서 따로 어, 오색 오미만 가지고 밥을 해 드셔도 괜찮고요.
음?
아니면은 뭐 저 백미와 한 일 대 일 혹은 일 대 일 점 이 비율 요 정도로 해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그쵸.
예.
내 취향에 따라서 저는 쌀 백 밀리리터를 거의 일, 구 대 일로 맞췄거든요.
네. 예. 일. 일 대 일. 오.
거의 없이 이렇게 먹어도 되고 내 맘대로 쌀도 없이 드셔도 되고요.
예. 네. 자, 보세요, 여러분.
지금 저희가 돌솥밥을 딱 했어요.
네. 예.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가시면 고객님께서 집에서 밥을 하실 때 어떤 비주얼이 나올까?
네. 아, 열어주세요.
딱 엽니다.
자, 어우, 야.
이 비주얼이 나옵니다.
아니, 근데, 아유, 윤기가, 윤기가 이렇게 흘러요.
이야, 이거는 차를 찰쌀, 저희가 찹쌀 찰기가 있는 곡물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거고, 이건 지금 보니까 쌀의 비율이 조금 덜 들어가고 오색 오미의 비율이 많이 들어갔거든요.
예. 예. 네. 예. 네. 예.
이렇게 드시면 허, 진짜 건강한 느낌을 눈으로 일단 확인하실 수 있겠죠.
오. 예. 아니, 찰기 비율이 워낙 높다 보니까 가바 찰홍미에 뭐 검정 찰현미, 찹쌀까지 찰기 비율이 높아서 백미를 같이 섞어도 굉장히 이게 찰기 있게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네. 한 그릇 드세요. 네. 음. 그치요.
예.
이렇게 해서 사실 밥이 맛있으니까 다른 반찬이 저희가 앞에 있지만 없이 그냥 음, 이 자체의 맛을 사실 조금 뜨겁긴 하더라도 우리가 갓 지은 밥이 제일 맛있잖아요.
예. 요것만. 예. 야, 저기 안에서 뭔가 더 씹는 느낌이 딱 느껴지는데요.
<laughs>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운데 뭐랄까요?
음?
되게 고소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있네요.
맞아요.
음, 예, 예,
그리고 이 자체에 약간의 곡물의 단다, 그 달달한 맛이 있어서 달달하는 느낌이 여기서 딱 나거든요.
예, 네, 예,
그리고 이 자체로 먹어도 똑같은 밥상 안에서 고객님 밥만 바꿨을 뿐이에요. 건강을 챙기세요.
예.
음, 갓 지은 밥이에요.
예.
돌솥밥이에요.
예.
오색 오미가 들어있어요.
음.
찰기가 입안에서 쫙쫙 달라붙는 게, 음, 확실히
예.
찰기 있는 곡물들이 많아서 그런지 그 되게 윤기가 나, 났잖아요. 아까 눈에서.
음, 예.
이게 입안에서 다 느껴져요.
그리고, 뭐랄까요.
음.
입에 쫙쫙 달라붙는, 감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음.
그죠?
맞아요.
아, 그래서 밥이 참 맛있네요.
음.
예. 그리고 여러분, 뭐 여러 가지. 참 우리 뭐 매일 삼시세끼 저 챙겨 먹으면서 이 정도만 드시면 얼마나 이게 저 건강하고 좋습니까?
네. 아니, 왜 우리 아빠 밥 따로, 할아버지 밥 따로, 할머니 밥 따로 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이렇게 고객님 밥 한 끼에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똑같은 밥상 안에서 밥만 바꿨을 뿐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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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좀 같이 좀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강된장.
예. 자, 넣어드릴게요.
너무 괜찮죠.
예.
호박잎 같은 거 싸 먹어도 되고, 요새 이제 양배추 같은 거 딱 삶아가지고 드셔도 되고, 너무너무 맛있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네.
어.
예. 아유, 맛있겠다. 진짜. 요렇게 해서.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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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음!
음.
내 스타일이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laughs> 아, 이러니까,
음.
이러니까 집밥이 좋은 거예요. 음. 여러분, 저 집에서 건강하고 맛있는 밥 해드세요.
음.
자, 그리고 요 찰기 비율이 높다고 그랬잖아요.
네.
음. 말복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또 이제 집에서 삼계탕 또 이제 끓이실 때 우리 안쪽에 보면은 여기 딱 배 갈라보면 안에다 뭐 넣습니까?
네. 보통 찹쌀을 넣죠.
찹쌀. 네, 근데
음.
요 안에다가 오색오미 한번 넣어보세요. 어우, 거의 여기 안에 딱 보시면 쫙. 아유, 예, 참 단단하게 들어가 있네요. 예, 이거 보세요.
음. 와, 지금 찰기가 있는 오색 오미에 그 잡곡을 넣으니까 확실히 이제 눈에 보이는 것부터가 빛깔이 다르죠.
예. 예.
심지어 저희가 말씀드렸죠.
예.
가바 차롱미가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바의 영양, 식이섬유의 영양, 다양한 영양까지 풍부하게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뭐 저 비빔밥 같은 거, 비빔밥 하실 때 우리 그냥 매일 백미로 뭐 해드시고 했잖아요.
네.
근데 물론 백미도 좋습니다만 더 많은 영양. 우리가 한 끼를 먹는데 한 끼에서 탄수화물 많은 뭐 저 백미만 가지고 채울 게 아니라 나머지는 반찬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밥에서 더 많은 영양을 채우기를 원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렇게 오색오미 드셔야죠.
음. 네. 맞아요.
예.
오색 오미를 오늘 어떤 조건을 가져가실지를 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사실 열 팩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만 열 팩 플러스 열 팩을 가져가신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돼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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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원만 추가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열 팩도 괜찮은데 만 원만 추가하세요. 그러면 원 플러스 원으로 오늘 총 스무 팩을 가져가시는데요. 스무 팩은 방송에서만 가능하고요. 사만 사천구백십 원에 스무 팩 가져가시는데 방송이 끝나면 스무 팩 주문 안 돼요. 열여섯 팩으로밖에 주문 안 되십니다.
그렇죠?
방송도 자주 없고요.
팔월 단 한 번 생방송입니다.
네.
고객님 팔월 단 한 번만 보실 수 있고 저희 지금 방송에 오셔야지만 스무 팩까지 다 가져가시는데 사만 원대거든요.
오색 오미는 어차피 꾸준하게 드실 거죠.
예.
우리 가족끼리 다 같이 먹어야 되거든요.
그럼요. 예, 자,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챙기시는 건강한 밥상. 오늘 오색오미 색깔 있는 걸로 건강 찾으셔야 됩니다. 자, 스무 팩 방송에서만 챙겨드릴게요. 지금 얼른 가져가십시오.